어부들이 건져 올리는 건 남해바다 싱싱한 멸치. 하지만 예상 밖의 결과입니다. 대신 잡은 잔고기들. 5월부터 9월까지 제철인 자리돔입니다. 이렇게 오늘도 바다는 풍성한 먹을거리 내어줍니다. 마무리 작업 끝내고 난 뒤 허기를 달래는 두 사람. 고된 일 끝내고 먹는 오찬은 꿀맛이겠죠. 특히 뼈째 숭숭 썰어 먹는 자리돔회는 아삭하게 씹히는 식감이 일품이랍니다.
손이 많이 가서 그렇지 진짜 맛있는 고기입니다.
이 맛의 바다를 보며 한평생 살아가는 거겠죠.